여기는 대림운동장이고요. 저희도 처음 와봅니다. 근데 뭐 괜찮네요. 잔디 상태도 좋고 오늘 9시인데 지금 10시까지 모이기로 해서 아직 사람이 다 오진 않았어요. 조만간 오겠죠? 오늘 또 날씨도 지금 뭐 쌀쌀하긴 한데 이따 해 뜨고 이러면은 추울 것 같진 않습니다. 오늘 또 편집자님도 오셨으니까 제 뛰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축구단인데 왜 축구 영상이 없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제가 이거 들고 뛸 수가 없어서 자제를 했는데 오늘은 저의 어떤 활약상 카세미로와 같은 모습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근데 잔디 엄청 좋다.
아, 되게 좋더라고요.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왜?
아니요.
저
빠져가지고.
지난주에 좀 쉬었어요.
저번 주에 왜 안 나왔는지 압니다.
왜?
저한테 말했습니다.
저도 얘기 들었어요.
뭐라고?
엄청 멀어가지고 안 왔답니다.
너 집 어딘데?
또 시작했구만. 또 시작했구만.
부천이요.
부천?
게다가 갠톡으로 멀어서 안 갔어.
야, 형 송도야.
<laughs> 저한테 와,
송도예요?
뭘 모른 척이야.
여기는 가깝다고 이제 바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아,
거의 쓰레기네.
뭐 추워. 날씨가 춥대요. 가, 문 좀 풀어.
네. 예.
아, 해리 왔어.
저번 주에 사람 염증 생겨가지고
아, 그래. 너는 안 물어봤어. 왜 안 나왔는지.
그냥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laughs> 자기가 찔려가지고 본인이 말하네.
형님은 지난주에 왜 안 나오셨어요?
어?
지난주에 왜 안 나오셨어요?
나 지난주에 일정 있어서 투표했잖아. 반대로.
그렇죠. 매번 나오셔야죠.
일정 있었다고.
아, 오늘 일정 미뤄야죠.
왜 밀어? 네가 나 출연료 있냐?
저 뭐지? 거기에다가 공유해드렸어요.
얼마면 돼요? 아, 진짜요?
경기. 근데 저번에 너무 못 찍어가지고 이번에 좀 앵글 좀 찍어가지고.
종민 씨야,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유, 예.
잘 갔다 왔어요? 저희 또 제 절친이죠.
네. 흰머리가 많이 나셨네.
<laughs> 아니, 염색했는데 다시 돼.
아,
아니, 지난주에 활약이 대단했다고 들었어요?
그럼요.
아니, 지난주에 활약이 아니, 막 자기 영상을 막 올리고 장난 아니던데.
내가?
아, 남이 올려줬는데.
아, 남이 올려줬지. 당연히 아름다운 플레이니까.
<laughs> 오늘 기대 잘하면 봐야겠는데. 아니, 자세는 뭐 선수요? <laughs> 자세는 선수인데. 아, 자세는 선수요. 한가요?
아, 너무 한가해서. 아, 낮에만 일이 있지 있어도. 아, 원래 한 2주에 한 번씩 나올까 생각했었는데 저번 주 나와보니까 운동이 되더라고.
아,
유산소가.
저번 주에 좀 괜찮았나 보네, 활약상이. <laughs> 아니, 이게 되게 만족했나 보네.
아니. 운동이 되더라고. 아, 진짜로. 유산소가 되더라고.
되게 만족했나 본데, 저번 주에? 아니, 어땠길래.
아, 아니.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
내가 오늘 또 좀 틀어막아 줘야겠구만. 내가 또 우리 팀에 또 카세미루기 때문에 내가 없으면 또 우리 팀 안 돌아가기 때문에.
뭐 해보시든가. 아, 카세미루예요?
아, 맞아.
나 어제 저번 주에 무릎이 돌아가서 한 3일 고생했어요.
힘들어. 오랜만에 뛰면 그래.
아, 바지 이렇게 하고 오셨어요. 열정적인 남자입니다.
오늘 출국인데 아침에 뛰고 가려고 지금.
그러니까 오늘 출국해요. 근데 오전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감독님.
열정, 열정, 열정. 자, 볼 줘봐.
ZD가 뭐예요?
ZB 가마차기.
아, 이게 왜 안 되지? 왜 잘 안 되지?
마지막.
근데 배우님 사진은 왜 약간 흑백처럼 나와? 일부러 찍는 거야?
몸 풀자.
이름도 외울 겸 가장 신입인 원빵님과 재한님이 뽑아주시겠습니다.
자는 시간이요? 게이머답지 않네. 아침에 자야지 게이머는.
아닌지 오래됐어요.
네.
저 여기.
어?
기열 형님 뽑으셨습니다.
잘 뽑았다, 잘 뽑았어.
아, 진짜요?
<laughs> 아, 농담이야. 에이스.
이쪽으로 좀 올까요? 저희 아직 안 뽑.
안 뽑히잖아, 일로.
창우 씨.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안 뽑혔잖아.
또 한 번 걸리기만 해.
아, 이렇게.
이름 몰라서 못 뽑는 거 아니야, 재한 씨?
안 거예요.
나 죄송해요.
일부러 알아도 모르는 척 이렇게 가고 있어.
<laughs>
근데 저는 재영님.
아니, 다 안 해.
재영.
다 안 해.
잘하는 사람 알아.
안 해. 다.
차오로 다 에이스.
어떻게 알아?
나?
어?
아, 안 해.
모르네, 모르네. 모르네. 아, 모르네. 누가 잘하나 모르네.
형 안 해, 안 해. 에이스 안 해.
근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빨리 뽑으면 기분 좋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빨리 뽑으면 기분 좋아.
아, 안 해. 에이스를 알아.
왼쪽 세다.
아,
매너맨님.
모르네, 모르네.
아니, 상의를 왜 안 해요?
모르네.
<laughs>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아, 모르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말하면 뽑히면 뭐가 돼요?
우리 원래 그래요. 우리 원래 이렇게 면박 줘요.
저 그라님.
아, 나이스.
아, 우리 철권왕. 나이스.
이제는 나밖에 없다. 아, 이젠 진짜 나밖에 없다. 오늘 나 촬영도 내려놓고 할 거니까.
직박이 형, 직박이 형.
와!
근데 이 형 안 뛰잖아요.
아, 그렇지. 자, 또
뭐야?
익숙한 그림.
다시 의사결정을.
갓보기 형, 갓보기 형, 갓보기 형 뽑겠습니다.
관상
저희 알아서.
와! Let's do it!
이상한데?
우리 헤일리
중간중간 조금 이제 함정이 있어. 나 수비.
나 수비.
아, 수비 너무 많아.
부정 임민재.
그러면은 형은 안 되고 수비하지 말고. 너도 수비하지 말고. 수비.
부정 임민재.
너무 많아 수비가.
형이 나가면 되겠네.
어차피 근데 나가실 거예요.
어차피 하시다가 나가실 거야.
아니 어쩌다 한 번 나가지 안 나가. 진짜 얘가 제일 안 나가.
그럼 약간 매너맨 너까지 일로 와봐. 네. 넷이 수비 보고 미드필더 3명 이렇게 3명 보죠.
뭘로 쳐?
네. 한원 씨랑 여기랑 셋이 이렇게 중앙. 그리고 둘이 공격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됐어.
나이스. 오케이 가자.
그래 찍고 있다. 카메라 찍고 있다. 너 찍고 있다.
좋아.
골키퍼.
술 냄새.
골키퍼 해야 됐다.
그러네. 술 드셨어요?
골키퍼 해야 돼. 다이너마이트? 아니 왜 술 찍으세요?
제가 이제 좀 수비를 봤으니까 이제 좀 공격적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예. 제 수비를 봤기 때문에 제가 무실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카세미루.
아까 한번 냈는데.
아까 스프린트 한번 잘못해가지고.
나가게 놔둘 거야. 형 공격수 나가.
한준호나 누구 보고 정글을 좀 하라고 했어요.
어? 아까 쉬었잖아.
나랑.
아니 근데 골키퍼도 두근두근 해가지고 힘들어. 아, 그거 오면 두근두근 한다니까 골키퍼도.
아니 체력적으로 힘들진 않잖아.
아니 어차피 심장이 빨리 뛰면 힘들잖아.
아, 그래도. 아, 힘들어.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힘드냐.
아니 오늘 좀 심해. 오늘 많이 힘들어. 오늘 진짜 많이 힘들어.
아, 이게 뭔가 풋살 같아. 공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아, 그리고 여기 자꾸 냄새, 맛있는 냄새 나가지고.
아 미치겠네. 이거 전 냄새인데 이거.
튀김 냄새, 그죠? 아, 튀기는 냄새인데. 아. 자, 슬슬 합시다. 자, 이제 1시간 남았어요. 1시간. 두 번 딱 뛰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카메라 있어서 왜 이렇게 힘들지?
에?
연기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자, 여러분들 파이팅하고
오, 막 형님이 그래서 그 다음에 나눠놓은 처음 만들었는데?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일주일의 피로를 날려버립시다.
일주일 필요가 지금 쌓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거 하루 뛰면 일주일 동안 골고루 돼.
오늘따라 좀 힘드네요. 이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근데 사실 저희가 그 사람 숫자가 한 명 적었어요. 보시다시피 상대를 야비하게, 근데 끝까지 한 명을 안 줄이고 한 명 많은 채로 게임을 했네요. 치사하게 이악 물고 끝까지 하더라고요. 예, 불공정한 게임이었지만 결국 저희가 승리했습니다. 예, 정의는 승리한다. 정의는 승리한다.
누가 정의해요?
우리가 정의지. 너네 한 명 더 많았으니까 우리 한 명 적었어. 자, 다들 고생했고, 자, 여러분들, 제가 고생하셨습니다.
장군님 왜 이렇게 카메라 의식하는 거예요?
분전했습니다. 저쪽 팀은 얍삽하게 한 명이 마른 상태에서 끝까지 이악 물고
예?
아니 사포를 했어요. 아까 한 명 많은데.
사포까지 하고
아 진짜.
아 어떻게 못하겠더라고요.
내 백태클 하려다 참았어요. 원래 현실에서도 사포하면 백태클이에요.
네이마르도 욕 먹었는데.
네이마르가 그래가지고 발목 나갔잖아요.
네이마르도 경고 없는데.
근데 추하게 성공도 못했어.
맞아, 아니.
해산합시다. 네, 식사하러 가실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앞에 들어가. 수고했어.
밥 안 드세요?
난 됐어.